예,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79장입니다. 찬송가 279장, 찬송가 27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한없는 자비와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시간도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며 다른 것을 구하며 나아가기보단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을 위하여 주 앞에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허물과 죄로 더러워진 모든 것들을 씻겨 주시옵시고 주님을 바라봄에 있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우리를 온전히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다른 것 아닌 우리의 모든 위로와 힘이 되어지기를 주께 간구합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형편의 어려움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여, 우리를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을 들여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은혜의 길로 달려갈 수 있는 주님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더욱 주께 간구합니다. 주의 성령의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으실 수 있도록, 또한 이 예배 가운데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한 장 더 고백하겠습니다. 452장입니다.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잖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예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네, 우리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2장입니다. 빌립보서 2장 11절 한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연약하지만 또 부족하지만 우리를 빚어 가십니다. 아멘이시죠? 오늘도 우리를 빚어 가셔서 우리의 겉모습, 우리의 상황이나 형편이나 혹은 우리의 성품 이런 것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만약에 조금 더 못하면 낙심하고 혹은 더 잘나면 우쭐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담긴 보물을 자랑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빚어 가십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아멘이 터져 나오는 글귀를 읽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리스도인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하나님 앞에서 조금도 숨김없이 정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삶이 다른 사람을 향해 거울이 됩니다. 잘 모르시겠죠? <laughs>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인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하나님 앞에서 조금도 숨김없이 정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삶이 다른 사람들을 향해 거울이 됩니다. 제가 이 글귀를 보면서 정말 제 안에서부터 막 아멘이 나왔어요. 여러분, 정직함이란 무엇일까요? 정직함. 말 그대로겠죠. 거짓이 없고 꾸밈이 없고 속임이 없는 것, 그런 것을 우리는 정직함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의 정직함. 만약에 방금 제가 여러분과 나눴던 이 정직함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제 안에서부터 터져 나왔던 그 아멘, 그 글귀처럼 그리스도인의 두드러진 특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그러한 정직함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과 동일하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두드러진 특징이 될 수 없어요. 다시 말해서요, 그러한 정직함은 불교에서도 가르치고 통일교에서도 말하고 여호와 증인에서도 동일하게 하는 것들입니다. 아니, 어쩌면 그러한 정직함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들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들과 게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정직함이 그리스도인의 두드러진 특징이 된다면 그것은 일반적인 정직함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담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군가를 때리고 누군가를 실제로 죽이고 그것이 살인이 아니라 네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만 품으면 그것이 살인이라고 말했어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의 수준입니다.
본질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은 두려움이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담이 정직함을 잃어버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혀버려요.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된 아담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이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이 그저 도덕적인 수준에 머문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두드러진 특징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정직은 우리를 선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구주로 모시겠다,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결정을 한 이후로부터 우리를 따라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손가락질과 모욕과 비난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의 정직함으로 일반적인 정직을 기준으로 하여 살아가는 것으로 선한 사람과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크게 오해하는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세상에서 보기에도 비도덕적이고 또 맘대로 살으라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혹은 비난을 받고 쓴소리를 듣고 손해를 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놀부처럼 제비 다리를 부러뜨린다고 해서 우리에게 복이 굴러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한 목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듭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정직함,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은 도덕적인 차원을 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회 분위기를 초월해야 하고 문화에 굴복하지 않아야 하고 권력에 무릎 꿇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반드시 세상의 가치와 그리스도인의 가치가 충돌할 때가 올 것입니다. 다시요. 세상의 정직과 그리스도인의 정직 가운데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옵니다.
생각해 봅시다. 가룟 유다는요, 우리가 보기에는 절대 닮으면 안 되는, 정말 역사 대대로 우리의 입방아에 오르는 그러한 불쌍한 사람이지만 세상의 정직으로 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니, 오히려 그에게 보상금을 줘야 하는 사람이에요. 그 당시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유대교를 어지럽히고 하나님을 모욕했던, 출신도 신분도 이상한 그러한 위험한 사상가를 가룟 유다가 세상의 정직함으로 처리한 거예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아무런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절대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했던 모든 제자가 세상의 정직함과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이 충돌했을 때 어떻게 했죠? 주님을 버리고 다 도망갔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만이 겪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반드시 세상의 정직과 그리스도인의 정직 가운데에서 선택해야 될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거짓과 우리의 편법과 우리의 합리화, 이러한 모든 불법이 세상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리스도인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 동성애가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아닌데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념, 주일에 교회를 나오는 우리의 신념, 세상에서는 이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일반적인 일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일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과 부딪힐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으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우리는 문화에 휩쓸리고 권력에 무너지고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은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형제와 면담을 좀 하게 됐어요. 이 형제가 깊은 고민을 가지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 형제의 고민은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굉장한 제가 충격에 좀 빠졌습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 했는데 이 친구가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한 좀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어요. 1차적으로는 고마웠습니다. 그러한 자신에 대한 진단을 저에게 솔직하게 해줄 수 있어서 굉장히 고마웠지만 그러면서도 동시에 적잖이 당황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객관적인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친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친구와 수많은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말들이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친구에게 더욱 무거운 짐과 부담을 주는 것 같이 느껴졌어요. 제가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이 친구와의 면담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오히려 제가 이 친구를 지치게 하고 힘들게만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잠시 시간을 갖고 그 친구와의 면담 시간을 되돌아보는데 저 스스로를 굉장히 반성하고 또 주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분을 발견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은 다른 사람에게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문광교회를 다니고 청년부와 함께 하면서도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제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을 드러내지 못했다는 반증이었어요. 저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지 못하니까 이 친구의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 어떤 객관적인 지식과 어떤 보여지는 섬김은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을 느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정말 주님 앞에 많이 회개했습니다. 내가 사랑이 없구나. 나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거울이 되지 못했구나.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하나님 앞에서 조금도 숨김없이 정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거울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정직함의 수준이 세상에서 말하는 정직함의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능력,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을 드러내고 회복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시간 속에서 다양한 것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선택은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온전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룩한 거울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께 드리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